그 다음 페이지 보시면은 삼 다시 이 번 문제 보시면
이거, 이거는 할 수 있지. 응. 이건 일이잖아. T분의 C인 거잖아. 그럼 T, T분의 C가 일이니까.
이런 거 많이 하죠. 저거 간단히 하여라 라는 문제 굉장히 많이 푸는데, 일단 저거를 간단히 바꾸는 방법부터 좀 알아야 되죠. 바꾸는 방법부터 알아야 되는데, 그 이거 혹시 기억나요? 모든 각을 구십 엔 플마 세타로 바꿔서 하는 거 바꾸는 방법 기억나요? 기억나요? 안 나요? 저 각으로 들어가 있나? 저 기억나요? n이 짝수면은 그대로 하고 n이 홀수면은 바뀌죠. 코사인은 사인으로, 사인은 코사인으로, 탄젠트는 역수로인데 여기서는 이제 탄젠트가 역수가 뭐지?
코탄젠트.
코탄젠트니까 탄젠트는 코탄젠트로 바꾸시면 되고, 그 다음에 세타 그냥 쓰시고, 마지막으로 사분면 보고 몇 사분면인지 보고 사분면 맞게 부호 찾아 쓰시고, 그게 끝이죠. 맞아요? 사인이 코사인으로 바뀌고 홀수일 때는, 홀수일 땐 사인은 코사인으로, 코사인 사인으로 바뀌잖아요. 그죠? 여기선 이제 시컨트하고 코시컨트가 있으니까 그것도 맞춰서 바꾸시면 돼요. 걔네들끼리 서로 바꾸시면 돼요. 사인이 코사인으로 바뀌는 거니까. 그러, 그렇게 요 녀석을 이용을 해서 이렇게 바꾸는 걸 이용해서 요식, 요거를 다 간단하게 먼저 바꾸시라는 얘기죠. 탄젠트는 코탄젠트로 바뀐다고 그랬으니까 코탄젠트는 뭘로 바뀌어? 탄젠트로 바뀌겠지. 서로 역수니까. 맞아요? 얘는 뭐가 되는 거야? 구십이죠? 홀수야 짝수야?
홀수.
홀수죠? 그럼 뭐로 바뀌어? 탄젠트 세타. 몇 사분면이야? 저희 세타 전부 다 예각 취급한다 그랬죠? 일 사분면. 일 사분면이면은 양수 전부 다. 다음 두 번째, 사인은 뭐로 바꿔?
사인.
코사인으로. 코사인 세타. 몇 사분면이야?
일.
이 사분면이니까 사인 플러스 마이너스 플러스.
플러스.
뭐 하는 거야? 코사인 세타인데 역수를 왜 써? 어, 코사인 세타. 얘는 홀수니 짝수니까 그냥 쓰시고, 얘 몇 사분면?
이 사분의
이 사분면이니까 코사인 마이너스. 그 다음에 얘는 코탄젠트 세타 일 사분이니까 그냥 요거 그대로 쓰시면 되겠죠.
근데 왜 탄젠트와 코탄젠트로 바뀌어요?
탄젠트는 탄젠트 역수잖아요. 홀수일 때. 탄젠트 역수가 코탄젠트잖아요. 그죠? 자, 이것도 헷갈리신다고 생각되시는 분들은 얘 대신에 뭘 쓰시면 되는 거야? 쟤 대신에 탄젠트 대신에 전부 다 코사인분의 사인으로 바꿔버리세요. 그럼 얘는 이렇게 되겠지. 그 다음에 얘는 이렇게 되겠죠. 쟤를 전부 다 저렇게 바꿔버리세요. 그럼 얘는 사인 세타 플러스 사인분의 아니죠, 사인분의 코사인 제곱 이렇게 되겠지. 뭐 더 간단히 할 수 있나? 자, 통분하시면 사인분의 사인 제곱 더하기 코사인 제곱이니까 일이겠죠. 사인분의 일까지 뭐 거기까지 쓰시면 되고, 아니면 뭐 이것도 다 간단히 쓰고 싶으면은 뭐 코시컨트 세타를 써도 되고, 아니 뭐 이거는 상관없어요. 얘나 얘나 어차피 둘 다 간단한 녀석이니까. 자, 두 번째는 사인 칠십 도 탄젠트 백, 코사인 백육십, 코탄젠트 백구십. 뭐 간단히 바꾸라는 얘기인데 사인 칠십은 뭐로 바꿔? 구십 빼기 이십 도로 바꾸시고, 그럼 뭐야 이거? 코사인 이십 플러스죠. 얘는 구십 플러스 십으로 바꾸시고, 구십 플러스 십으로 해도 되고, 아니면은 음, 바꾸지 말고 그냥 해볼까? 그냥 다 얘를 이거를 구십 플러스 십으로 해도 되고, 아니면은 백팔십 마이너스 팔십으로 해도 돼요. 둘 중에 뭐가 괜찮아요가 아니라 괜찮아요, 아무거나 해도. 근데 나 같은 경우에는 일부러 구십이나 이백칠십 피하고 백팔십, 삼백육십으로 하거든요. 그러면 이 녀석들이 뭐가, 뭐, 뭐야, 홀수일 이유가 없잖아. 그죠? 그럼 저렇게 바꾸시면은 탄젠트는 뭐가 되는 거야? 그냥 탄젠트 그대로가 되는 거죠. 탄젠트 팔십, 몇 사분면? 이 사분면 마이너스 칠십, 팔십, 너는 백팔십 빼기 이십, 그럼 얼마가 돼? 코사인 이십 마이너스죠. 근데 다음 얘는 백팔십 플러스 십, 그러면은 코탄젠트 십 플러스죠. 자, 요렇게 될 거란 말이야. 정리하시면. 어. 자, 저기서 이제 여러분들이 어,
코탄젠트가 왜 플러스예요?
삼 사분면이잖아. 코탄젠트 보면 탄젠트 따라간다니까? 탄젠트 역수니까. 자, 그 다음 사인 칠십하고 코사인 이십하고 뭐예요?
같아요.
똑같은 놈이죠? 사인 칠십하고 코사인 이십하고 똑같은 놈이죠? 사인 칠십을 바꾸는 것도 있지만은 중학교 삼 학년 책에는 저거 이렇게 나와요. 이렇게 나와요. 이렇게 칠십 도짜리 삼각형 이렇게 주고 나서 사인 칠십이 이거분의 이거잖아요. 그죠? 근데 코사인 이십도 이거분의 이거죠. 그러니까 둘이 똑같은 놈이다. 이렇게 책에는 나와 있죠. 그죠? 중학교 책에는. 그러니까 어쨌든 저거 알아두셔야 된다는 얘기야. 탄젠트 팔십하고 코탄젠트 십은요? 둘이 똑같겠죠. 걔도
네.
탄젠트 팔십하고 코탄젠트 십하고도 똑같겠죠. 그래서 얼마? 얘가 영이 되겠지. 자, 그래서 저 각을 변형시키는 문제가 이제 두 번째 나오죠. 오른쪽에 유제를 한번 풀어보십시오. 해보세요, 유제. 도형으로 보셔도 되고, 사인 칠십 같은 경우에는 구십 빼기 이십이니까 아까 했죠? 그럼 이거 코사인 이십이죠. 코사인 이십. 그래서 얘랑 얘랑 똑같다는 거, 플러스 코사인 이십. 그래서 이렇게 식으로 바꾸는 것도 할 수 있어야 되고, 마찬가지로 탄젠트 팔십은 구십 빼기 십이죠. 구십 빼기 십이면은 탄젠트는 뭘로 바뀐다? 코탄젠트로 바뀐다. 코탄젠트 십이죠. 일 사분면이니까 플러스죠. 그래서 탄젠트 팔십하고 코탄젠트 십하고도 똑같은 거예요. 식으로 바꾸면 저렇게 바꾸시면 되고, 도형으로 바꾸시려고 그러면 아까 삼각형 그려서 우리가 바로 연상할 수 있겠지, 머릿속으로. 그렇게 하셔도 되고.